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서대메입니다. 오늘은 동탄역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안성터미널에서 인-, 동탄역을 이어주는 팔이공이 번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이공이 번 노선도입니다. 이용하실 때 참고 바랍니다. 서울 안 들어가면서 서울형식 노선들을 썼더라고요. 오늘은 팔이공이 번 버스를 동탄역 동측에서 출발해서 공도 시외버스 정류장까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경부고속도로 탔습니다. 남사진입 아이씨로 진입하였습니다. 이제 안성 아이씨까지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갑니다. 이제 안성 아이씨 진출하고 공도 다와갑니다.
공도 시외버스 정류장입니다.
공도에서 내려서 팔이공이 번 타야죠.
다음 중앙대 롯데힐스 아파트입니다.
오늘은 동탄역에서 안성터미널 이어주는 팔이공이 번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